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라. 주 야훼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조상들의 풍속을 따라 너희 자신을 더럽히며 그 모든 가증한 것을 따라 행음하느냐. 너희가 또 너희 아들을 화제로 삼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며 오늘까지 너희 자신을 우상들로 말미암아 더럽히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겠느냐. 주 야훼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큰 은혜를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근거로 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삶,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새벽을 깨우는 것이 쉬우셨습니까? 많이 피곤하셨을 것이고 더 잠을 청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셨겠지만은, 저도 참 이 새벽을 깨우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알람을 한 10개를 맞춰놔요. 이 새벽 자리, 귀한 또 말씀을 전하는 자리 펑크를 내면 안 되기 때문에 휴대폰에다가 알람을 10개 정도 쫙 맞춰놓습니다. 근데 첫 알람이 이렇게 울리면요, 아, 5분만 더 자고 싶다. 아, 10분만 더 자고 싶다. 그러면서요, 알람을요, 무의식적으로 끕니다. 그리고 미뤄둬요. 근데 한 번, 두 번 이렇게 미루다 보면요, 나중에 시간이 훌쩍 지나가 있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도 저는 이 알람과 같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야지 하면서 그 말씀대로 살아야 할 그때에 내가 잠시 꺼버리는 거예요. 뒤로 미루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놀라운 질문을 던지시는데요. 에스겔 20장 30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라. 주 야훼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조상들의 풍속을 따라 너희 자신을 더럽히며 그 모든 가증한 것을 따라 행음하느냐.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요약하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희는 도대체 무엇을 따라 살아가느냐? 무엇을 따라 살고 있느냐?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것은요, 하나님께서 몰라서 이렇게 질문하신 것이 아니라 다 알면서 질문하셨다라는 점입니다. 왜 이렇게 질문하셨을까? 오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문제인지. 첫째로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 여러분, 여기서 조상들의 풍속이라 그러니까 굉장히 옛날 이야기 같지만요, 우리 주변을 한번 이렇게 살펴보겠습니다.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을 겁니다. 내 남편은 원래 이래. 아이, 내 아내는 원래 이래. 누구누구 땡땡땡은 그 사람은 원래 성격 원래 그래. 우리 회사는 또 우리 사업장은 원래 그래. 살아남으려면 어쩔 수가 없어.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죠? 내 자식, 또 남의 자식은 원래 이래. 뭐 이런 말들. 원래 그래. 그런데 그 원래 그래 라는 말을 제가 들을 때마다 저는 그런 생각을 가끔 합니다. 누가 이 원래 그래라는 기준을 정했을까? 누가? 우리 교회는 원래 그래. 그 기준은 누가 정했을까? 정말 다들 그럴까? 원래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것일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흥미로운 실험 하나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원숭이 5마리를요, 우리에다가 다 집어넣었습니다. 그리고 문을 닫고 그 우리 안에 가운데다가 사다리를 놨어요. 그리고 그 사다리 위에다는 바나나를 매달아 놨습니다. 그러니까 원숭이들이 막 그 바나나를 먹고 싶어가지고요, 황급히 막 사다리 위로 누가 먼저 막 올라가느냐 하면서 막 사다리 위로 막 올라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때 그 사육사가요, 찬물을 막 끼얹었어요. 사다리 위로 올라가지 못하게. 그리고 원숭이를 한 마리 한 마리 또 바꿨어요. 새로운 원숭이로. 그런데 그 원숭이들이 학습이 돼가지고요, 그 바나나를 먹으러 올라가려는 새 원숭이를요, 막았어요. 막는 겁니다. 못 올라가게 막 잡아채는 거예요. 근데 처음 들어간 새 원숭이는 자기가 왜 그렇게 올라가지 못하게 이들이 잡아채는지 알지 못해요.
그리고 또 원숭이를 한 마리 한 마리 또 바꿨어요. 그리고 기존에 처음에 있던 5마리가 다 새 원숭이, 그러니까 다음 세대들로 다 바뀌었어요. 그런데 저들은요, 왜 그런지 알지는 못한 채 바나나를 먹으러 올라가려는 원숭이들을요, 무작정 막아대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유는 모릅니다. 원래 그런 거야. 원래 그랬어 라고 생각할 뿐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런 것은 아닐까요? 왜 그런지도 모르면서 아, 원래 그런 거야. 아, 이건 원래 그랬어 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부분들이요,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인 예를 한번 제가 들어보겠습니다. 우리가 학창 시절을 한번 기억해 보면 이런 말 많이 들었어요. 야, 공부를 잘해서 성적이 좋아야 사회에서 성공한다. 남들과 다르게 특이하게 행동하면 왕따 당해. 이런 생각들은 여러분 어디서 왔을까요? 성경에서 왔을까요? 이 학생들이 나중에 다 이제 성인이 돼서 결혼할 때가 됐어요. 결혼 후에는 어떻습니까? 애를 낳아야 정상이야. 집은 사야 돼. 차를 사면 꼭 좋은 차를 타야 남들에게 대접받을 수 있어. 여러분, 이런 기준은 하나님이 주신 기준일까요? 더 놀라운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경우예요. 이스라엘의 조상 그 아브라함은 어땠습니까? 모든 우상을 뒤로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해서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보내고 지시할 땅으로 다 떠났습니다. 하나님을 따라갔어요. 그런데 그 후손들은요, 어땠습니까? 우상을 따라갔습니다. 정작 따라가야 할 믿음의 풍속은 버려두고요, 진짜 따라서는 안 될 이방 민족의 풍속을 조상들의 풍속으로 알고 그렇게 따라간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마귀의 전략입니다. 정말로 좋은 전통은 다 잃어버리게 만들고 잊어버리게 만들고요, 거짓 전통을 당연한 것으로 그렇게 받아들이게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늘 원수 마귀가 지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가짜 전통이 있지 않을까요? 저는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교회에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교회 안에서 큰 소리, 큰 목소리 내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또 내가 명예가 있다고 해서 미화 집사님보다 내가 더 지위가 높아.
아유, 우리 목사님들 몇 년 있다가 또 바뀌고 바뀌고 바뀌시는데 에휴, 대충 그냥 뭐 적당히 섬기지. 뭘 그렇게 목사님을 열심히 섬겨. 여러분, 이런 것들이 정말 성경적일까요? 주변에서 혹여 그렇게 받아들인다 할지라도 여러분, 거짓 전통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정말로 하나님의 뜻인가? 아니면 내 뜻인가? 이게 하나님의 기준인가? 세상 기준인가? 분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문제는 이중적인 생활이 문제입니다. 이 31절을 보면 더 충격적이에요. 함께 하겠습니다. 너희가 또 너희 아들을 화제로 삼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며 오늘까지 너희 자신을 우상들로 말미암아 더럽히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겠느냐. 주 야훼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집에 돌아가셔서 이 31절을요 다시 한번 잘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이 너무 이상합니다. 너무 이상해요. 이 백성들이요, 자기 아들들을 우상에게 지금 바치고 있어요. 자기 아들을 우상으로 바치면서 여전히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의 뜻을 묻고 있어요. 이들이 우상 숭배하고 있다는 것을 하나님이 모르셨을까요? 아닙니다. 알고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바로 편의적 신앙 때문입니다. 편의적 신앙. 아, 이것은 생존을 위한 일이고 이것은 신앙을 위한 일이야. 마치 옷장에서 상황에 따라 그 옷을 바꿔 입는 것 같이 상황에 맞는 신념을 골라서 적용을 한 것입니다. 자신들의 풍요를 위해서는요, 몰렉에게 자신의 자녀를 바쳐야 되고요. 또 신앙을 위해서라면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되니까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양다리를 걸친 거예요. 여러분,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아마 이런 모습들이요, 굉장히 익숙할 것입니다.
회사에서는 이 계약에는 좀 문제가 있는데, 이거 정직하지 않은데, 회사 실적을 위해서 이게 어쩔 수가 없어. 하나님도 이해하실 거야. 친구들과의 회식 자리에서 오늘은 친목 도모니까 술 한 잔 걸쳐도 괜찮겠지. 사업과 사업의 거래처에서, 거래처와의 만남에서 또 술잔을 기울이면서 관계가 중요하지. 내가 이분이 아니면 우리 사업이 망하는데 하나님도 관계는 중요하다 하셨으니까 이해해 주실 거야. 또 운전을 할 때 이 정도 교통법규는 위반해도 괜찮아. 너무 양심적으로 살아도 바보 취급받아. 일주일 내내 그렇게 살았어요. 그리고 주일날 아침에 교회에서 하나님, 이번 한 주간도 주님 뜻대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번 한 주도 주 뜻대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너무나 이상하지 않습니까? 일주일 내내 내 뜻, 내 마음대로 살면서 주일에만 하나님 뜻을 구하고, 하나님, 또 이 한 주간도 내 뜻대로 살았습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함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너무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요, 우리가 이런 모순을요, 몰라서 안 지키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도 우리 상황을 아시잖아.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요구는 하나님도 하시지 않을 거야. 여러분, 정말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불가능한 요구를, 정말로 지킬 수 없는 요구를 우리에게 강요하고 계신 걸까요? 오늘 말씀에서 더 놀라운 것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뭐라 말씀하시냐면, 너희가 나에게 묻는 것을 내가 듣겠느냐, 그렇게 말씀하셔요. 너희가 나에게 말하는 것을 내가 듣겠냐? 지금 너가 나에게 묻는 것이, 그 질문이 합당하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질문 자체를 거부하고 계십니다. 왜 거부하실까요? 바로 질문할 자격이 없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어하는 진짜 마음이 아닌 것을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말씀하시는 거예요. 진정한 관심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자신의 계획, 내 생각을 하나님의 생각에 관철시키고자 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입니다.
이런 각도에서 제가 한번 이런 상상을 하면서 생각을 해봤어요. 만약에 여러분의 자녀가 이런 말을 한다면 여러분 어떻게 반응하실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빠, 엄마, 저 친구들하고 놀러 가도 될까요? 그래, 어디 가려는데? 아, 클럽에서 밤새 춤추고 술도 마시고 담배도 피면서 스트레스 좀 풀려고 해요. 그래도 될까요? 그럼 여러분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아마 말문이 막혀서 아무 대답도 하지 못하실 거예요. 대부분이요. 그런데 그렇게 말문이 막혀서 대답하지 못하는 부모에게 이 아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아빠, 왜 제 질문에 대답을 안 해주세요? 저는 아빠 허락을 구하고 있는 건데요. 여러분 정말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미 잘못된 계획을 세워놓고 허락을 구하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드리는 모습입니다. 세상적으로, 인간적으로 다 계획을 세워놓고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29장 13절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이 말씀을 여러분 기억해 보십시오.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뭡니까? 바로 온 마음입니다. 온 마음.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구하는 것이 뭡니까? 내 생각, 내 계획, 내 욕망, 이것들을 다 전부 내려놓고 진정으로 하나님 뜻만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 뜻이 설사 내 계획과 다르다 할지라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마지막 셋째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될까요? 바로 하나님 중심의 GPS 설정을 하며 살아가야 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뭘까요? 성경에 보니까 미가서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더라고요. 야훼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이 함께라는 단어, 히브리어로 이 레게트라는 단어인데요. 레게트. 이 레게트는요, 그냥 같은 목적지를 다 같이 걸어가는 것, 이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한 목적지를 향해, 한 목표를 향해서 같은 걸음으로 걸어가는 것을 함께 레게트라고 합니다.
여러분, 자동차 내비게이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어느 목적지를 딱 설정해 놓으면 이 내비게이션이요, GPS 신호를 받아가지고 그렇게 길을 안내해 줍니다. 내비게이션이 길을 안내해 줬는데 운전자가 아이 잠깐, 얘가 왜 딴 길을 안내해 주지? 원래 내가 알던 길로 가야지? 그리고 핸들을 틀어버린다면 여러분, 내비게이션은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경로를 이탈하였습니다. 이런 경로 이탈 멘트가 나옵니다. 그런데 우리 삶에는요, 이 내비게이션, 이 GPS보다 더 정확한 것이 있는데 바로 하나님의 GPS예요. 하나님이라는 GPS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목적지를 설정해 주시고 저와 여러분을 매 순간마다 그 길로요, 그 경로로 하나님이 인도하고 계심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는 때때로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잠깐만요. 이 길은 너무 위험해 보여요. 이 길은 너무 험해요. 저는 이 길보다 조금 더 편한 길로 갈게요. 라고 하면서 경로를 바꿔버려요. 그리고 경로를 바꿨을 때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제가 왜 길을 잃었을까요? 하나님, 왜 저를 버려두세요? 왜 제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지 않으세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뭐라 말씀하시냐면, 너는 내가 알려주는 길도 따라오지 않으면서 왜 나에게 묻느냐? 오늘 말씀과 같이 대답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함께 행할 수 있을까? 어렵지 않습니다. 아주 작은 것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아침에 눈을 뜨셔서 눈 뜨자마자 하나님, 오늘 이 하루를 저는 어떻게 살면 될까요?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하나님께 묻고 시작하는 일과로 하루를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버스나 지하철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했을 때 그런 목격을 한번 보게 되는 장면을 목격했는데, 연세가 많이 드신 할머니께서 허리가 굽으셔가지고 그 환승역인데 환승하는 방법을 요즘 하도 얼마나 많습니까, 노선이요. 젊은 사람도 가끔 타면 이게 어디로 가야 되나 할 때가 있는데 그 연세 드신 분께서 여의도에서 어디로 갈지 몰라가지고 막 젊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말 걸려고 가까이 막 이제 다가가면 사람들이 다 외면하고 피해버리는 겁니다.
근데 그 모습을 제가 보고 멀리서 보고요, 한 세네 명이 피하는 모습을 보고 너무 안타까웠어요. 그래서 할머니가 저에게 다가오셔서 제가 여쭤봤어요. 할머니 무슨 일이 있으세요? 그랬더니 여의도에서 연신내를 가신대요. 그러니까 환승이 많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수첩을 꺼내가지고 그거를 볼펜에 적어서 이 역에 가서 이렇게 환승하시고 저렇게 환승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하철에서 임산부가 배가 볼록하게 나와 있는데 앉을 자리가 없어서 임산부 자리까지 다 앉아 있는데 자리를 누구 하나 비켜주지 않습니다. 여러분, 내가 비켜줘야 되나 비켜주지 말아야 되나 고민될 때 그럼 답은 간단합니다. 하나님이면 어떻게 하셨을까? 라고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부당한 대우, 부당한 지시, 부당한 부탁 이런 것들을 받았을 때 성경에서는 이 상황에 어떻게 했었나? 그리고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찾아보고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의 방향을 바꾸는 것입니다. 하나님, 난 늘 달라고 했습니다. 이것 주세요, 저것 주세요. 그런데 하나님, 이제 기도를 바꾸기 원합니다. 하나님, 무엇을 원하세요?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하면 될까요? 라고 바뀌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이거는요, 단순히 기도의 문구를 바꾸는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의 자세를 바꾸는 것입니다. 그 전에요, 달라고 하는 그 자세는 어떤 자세냐? 내가 주인 되어서 하나님한테 일을 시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주인 되셔서 나를 사용하시는 자세로 우리는 변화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지금도 묻고 계십니다. 너는 무엇을 따라 살고 있느냐? 여러분, 이 질문 앞에서 지금도 당연한 것들에 묶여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부터 이렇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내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GPS로 살겠습니다. 하나님, 어디로 가야 될까요? 무엇을 선택해야 될까요? 늘 하나님께 먼저 여쭙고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결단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안내를 받으면요, 다른 길이 더 쉬워 보여도 더 빨라 보여도 하나님의 길을 묵묵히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모두가 이 길이 쉽지 않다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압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이것이 우리가 걸어야 할 유일한 길이라는 사실을 믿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의 당연함에 속아 살았던 저희를 용서해 주시고 이제는 주님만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제 더 이상 이 세대를 본받지 않게 하여 주시고 조상들의 풍속이라는 이름으로 그렇게 가짜 포장되어 있는 세상의 거짓된 기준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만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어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